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박한 승짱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앞으로 여러 컨텐츠들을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스피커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따로 광고받은 제품은 아닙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스피커는 제 앞에 놓여있는 뱅앤올룹슨의 베오릿 4세대 Beolit20 스피커를 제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뱅앤올룹슨의 Beolit20 역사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뱅앤올룹슨의 Beolit 제품은 12년도에 Beolit 10이라고 첫 출시됐고 15, 17년도에 그 다음 모델들이 출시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Beolit20 제품은 작년 20년도 12월에 출시된 제품입니다. 그래서 Beolit 20이거든요. 이 숫자 뒤에 22 연도수, 출시된 연도수를 의미합니다. 제품의 외관은 초기 12 모델과 똑같은 계속 승계해왔고 많은 기능들이 추가되어 왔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기능들이 추가된 것보다는 거의 그대로의 있는 그대로의 원래 12의 모델을 거의 이어오려고 노력한 것 같습니다. 우선 간략하게 스펙과 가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격은 60만원 초반에서 60만원 후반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60만원 초중반은 인터넷에서 구매 가능하고 뱅앤올룹슨 정식 매장, 즉 백화점 같은 매장에서는 69만 9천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스펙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블루투스는 4.2 버전이 들어가 있고 출력은 310W, 360도 서라운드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어서 360도로 스피커 음질이 전달됨에 따라서 스피커를 어느 위치에 놔두든지 동일하게 음원을 들을 수 있습니다. 현재 portable 스피커 중에서 360도 서라운드 되면서 이 정도 와트수에 갖고 있는 스피커는 이게 제일 최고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USB-C 타입이 사용되었고 3시간 완전 충전 시에 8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3200mAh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피커 상단에 무선 충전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무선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 기능은 이번에 Beolit20 제품에 들어갔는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고속 무선 충전은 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야외 portable이 되는 장점에 야외에서 들고 나갔을 때 따로 보조 배터리 필요 없이 스피커만 있으면은 스피커 위에 충전을 할 수 있어서 큰 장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외관 재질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고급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줄이 있어 휴대성이 매우 편리합니다.
색은 블랙과 그레이 미스트가 있는데 제 앞에 보여드리는 제품은 그레이 미스트 색깔입니다. 깔끔하고 예쁘죠? 그리고 Beolit20의 스피커 중에 음량이 제일 큰 스피커라고 말씀드렸는데 캠핑할 때 되게 최적화되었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캠핑을 종종 다니는데요. 요즘 좀 많이 다니는데 Beolit20 스피커 하나만 있으면은 어떤 다른 스피커보다 꿀리지 않고 완벽하게 소화 가능해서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경쟁 제품으로는 M사의 스피커도 있는데요. M사 스피커 제가 청취도 해봤는데 저음에서부터 고음까지 다 받쳐주는 음량이 M사보다 지금 뱅앤올룹슨 이 제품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특히 저음에 강화되는 부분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겠지만 요즘 카페에서 M사 스피커들이 많은 걸 보셨을 텐데요. 저는 이를 대체할 만한 스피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portable의 강점이 있어 야외에서 참 좋은데요. 실내에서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뱅앤올룹슨 스피커가 여러 개 가지고 계신다면 스피커끼리 무선통신으로 연결시켜 스테레오 사운드로 청취할 수 있습니다. 또 기존의 Beolit 제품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하위 호환이 되니 20을 사셔서 같이 다른 기기와 연결해서 들으면은 여러 개 제품을 연결하여 스테레오로 들을 수 있습니다. 요번에 Beolit20의 전반적인 소개와 성능을 보여드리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스피커 성능, 세부적으로 음향, 블루투스 성능 정도에 대한 영상도 올려보도록 할게요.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AS 관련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공식 수입원은 코오롱과 이도컴퍼니가 있습니다. 둘 다 AS는 동일하고 품질도 동일합니다. 뱅앤올룹슨 스피커들이 Beolit을 포함한 모델들은 구매일로부터 약 3년간 무상 보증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어폰 및 다른 제품들은 AS 무보장 기간이 다릅니다. 3년 내 고객 과실이 아닌 문제가 발생 시 새 제품으로 교환해줍니다. 이 부분 정말 좋습니다. 여기 비슷하게 다른 전자제품 마이크로소프트 사거도 무조건 3년 내에 새 제품을 교환해주는 AS 장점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상 보증 기간이 3년이 지난 후 사유에 관계없이 불량 발생 시 정가의 80% 구매 혜택을 제공하고 AS 정책이 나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정가 금액의 80%를 보상으로 해서 새 제품을 이제 구입할 수 있게 혜택을 제공한다는 겁니다. 보상 판매죠. 80%면 엄청 큰 겁니다. 자, 그럼 이제 Beolit20 제품을 청취해 볼까요?
장르별로 몇 곡을 들어볼 건데요. 함께 들어보시죠. 곡을 전체 다 들려드리지 않을 거고 처음 부분과 클라이막스 부분을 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청취해 보셨으니 어떻습니까? 우선 조명이 좀 어두워서 다시 조명을 켜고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곡은 저스틴 비버의 스테이라는 곡이고 두 번째 곡은 클래식 중에 하나입니다. 직접 청취하셨으면 또 다르셨겠지만은 최대한 원음을 살리고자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만약에 직접 청취를 하고 싶으시다면 뱅앤올룹슨 매장에 가면 친절하게 직원분께서 청취에 도움을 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처음 찍는 영상이지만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조만간 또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